딴 데가, 딴 데가, 딴 데가, 딴 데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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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반데. 안돼 너는. 나가 이 녀석아. 어디 형 지금 식사하는데, 어이? 방해를 하고 있어. 주먹을 한 대 때려버리네. 가볼까? 그렇지. 자, 총 3명이 떨어졌는데 1명은 내가 처리를 했고 2명 중에 1명이 지금 여기서 스카로 죽었습니다. 아마 내 쪽으로 오는 건 사운드가 분명히 났기 때문에 약간 부담스러울 거야. 그럼 답은 하나지. 이쪽으로 무조건 온다. 그럼 그건 절대 모르지. 알 수가 없지. 저 반대쪽에서 여기까지 왔으리라고는 상상도 못할 거야. 뭐야? 누가 있나? 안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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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야지. 빰빰빰 빰빠밤빠밤. 자, 여기서 싹 보면 한 명이 사람이 보이네? 사람은 나를 봤다. 못 봤어. 저 친구는 파밍에 지금 정신 팔려 있어. 봤네. 저 다음 게임이요? 아, SR인 거 진작 말하지. 아, 잠깐만. 죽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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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잘하네. 어떻게 맞췄지? 나 에미사고한테 졌어요. 아이디 이잉노노. 신중이 잡고 싶은데.
베린이인데 배그 잘하는 팁 좀 알려주세요. 히읗히읗.
배그 잘하는 팁이요? 되게 되게 사실 막연한 질문이긴 한데, 일단 배그를 잘하려면 제가 항상 말하는 거지만 죽음을 기억해 둬야 돼요. 그러니까 한 판 한 판 할 때마다 내가 왜 죽었는지.
그거를 계속 기억을 하는 거죠. 이 친구 같은 경우였다. 만약에 다른 각도를 생각 안 하고 그냥 막 딴 친구만 봤기 때문에 죽은 거야. 그럼 나중에는 내가 쏘더라도 오른쪽 왼쪽을 둘러보면서 쏘자. 약간 이런 식으로 계속 고쳐나가는 거지. 가 낫지 않나?
그냥 귤님한테 들켜서 죽었다고 하자.
나한테 들켜서 죽은 것도 맞긴 하지. 근데 그게 진짜 중요해요, 여러분들. 죽음을 좀 기억을 하는 게, 보통 사람들은 사실 그냥 게임을 하면은 죽음을 기억하진 않아. 물론 사실 그럴 필요가 없거든. 그냥 게임 즐기기 위한 거니까. 근데 잘하면 더 재밌거든요. 그래서 싸우고 있네. 이 앞에 또 있는데 사람이? 이거 여러분 드링크 먹고 이 타이밍에 가자. 난 안 맞겠지? 아니 애들이 이게 미라마도 그렇고 숨어있는 경향이 있어. 뭐라도 들려야 잡지. 이거 뭐 가만히만 있으면은. 아유, 이런 거 빼자. 자, 저기서 기다려. 와, 아직까지 저기 있었네.
귤님. 근데 미라마는 맵이 커서 불편하지 않나요? 귤님 언제나 재밌게 유튜브와 트위치
아니 저기서 아직까지 존버하고 있었어. 발소리 엄청 났을 텐데 무슨. 얘는 연료 바닥 안 나나? 가보자. 모르겠다. 와, 이거 한 대 맞았다고? 안돼! 아, 못 들을 것 같은데 이거. 아, 싫어. 허... 원래 뚫었어야 됐어. 어쩔 수 없어. 얘 진짜 좋은 각만 노리네. 아유. 와, 19명 실화냐 이 자기장에? 그럼 여기 있겠는데? 야, 이러면은 오케이. 여기가 가장 좋겠다. 여기 한 명 있고. 누가 소파 엿다 갖다 놨냐? 아유, 각 애매하게. 아, 실화야? 잠깐만. 얘 핵인 거 같은데 일단 도망갑시다. LC. 아, 이거 옛날 수류탄이었으면은 비벼볼만 했을 텐데. 자, 자기장 너무 좋아요. 와, 저 옥상 어떻게 올라갔냐? 레전드네. 11명. 저 자기장 안 걸치는 거 같은데? 오케이. 아이고.
아, 쟤가 걔 같은데 아까? 야, 진짜 힘들었다. 아유, 한 번만 봅시다. 그냥 잘하는 애일 수도 있고. 아, 근데 발소리가 들렸나 보다. 내 예상 외로 발소리가 크게 들렸나 봐. 아, 여기서 봤구나. 아, 발소리는 안 들렸는데 여기서 딱 하고 여기서 봤네. 여기서. 그래서 진짜 살짝 돌리는데 여기서 살짝 보였어. 딱 오는 타이밍에 그걸 봐가지고. 그러면은 고수네.